동훈아 어디서 많이 봤지?
어디서 많이 봤죠?
아, 아빠 새 걸로 했네. 자, 여러분, 두 달 전에 이천십 년식 칠 점 오 톤 장비 이공오칠 갈린 차량 출고를 시켰어요.
<laughs> 네네. 음.
이제 우리 거래대 사람에서 시켰는데, 어, 차를 뒤-, 뒤집어 까놨습니다.
<laughs> 이유가 뭐죠?
아, 오토 펌프가 나갔어요. 그럼 오토 펌프 수리 다 했어요?
오.
부동액이 녹고 있고요. 오토 펌프 나가기 때문에 시동 걸어도 차가 굴러가지가 않아요. 그래서 오토 펌프 가면서 지금 아이들 베어링까지 싹 갈아간 것 같아요. 여기 보이시죠? 이게 오토 펌프거든요. 아이들 베어링까지 나간 거예요, 형님? 쟤네도 괜찮고, 네, 쟤네도 괜찮고, 네, 세트예요, 세트. 싹 갈아서 지금 마지막으로 부동액을 넣어서 출고를.
부동액인가요?
네네.
아, 네.
이거는 저 뭐 저희가 돈 되는 게 아니고요.
네.
오토 펌프는 시간이 지나면 소모품이기 때문에 저희가 하는 건 아닌데, 그쪽에서 어, 처리할 방법 모른다 해서 저희가 견인차 불러서 금액적인 거 이야기해드리고, 이쪽으로 지금 우리 또 우리 변경 잘 하시잖아.
네. 음. 그렇죠, 그렇죠.
네, 해서 지금 수리를 다 해서 지금 끝났어요.
마지막, 마지막까지 부동액까지 넣고 있는 모습.
예예. 오늘 월요일 지금 열 시가 좀 넘어갔는데 오늘도 일을 현장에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제 올렸습니다.
네네. 아, 일요일날 올려가지고.
네, 장비나 이런 건 멀쩡한데 이렇게 중고차다 보니까 석석인 부분이 조금씩 있는데 어느 정도 감안하셔서 이런 거 수리난다 해서 막 저한테 막 뭐라고 막 그러면 안 돼요. 소모품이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발생할 거라고 생각지도 못했고요.
<laughs> 그렇죠. 네.
그래서 제가 이제 좀 합의하에, 협의하에 제가 몇 군데 해서 주말인데 불구하고 견인 불러서 네, 다 시켜놓고 이제 정비를 해서 다시 이제 출고를, 출고를 하려고 합니다.
알아, 알아봐서. 네.
차는 안성으로 갈 거고요.
네.
바로 지금 일을 시작했기 때문에 바로 지금 이제 우리 기사님 오셨어요.
네. 그렇죠. 저희 소장님.
자, 자, 한솔트럭 이렇게 열심히 합니다.
<laughs> 그렇죠.
너무 뭐라 하지 마십시오. 차는 십이 년이 됐기 때문에 브레이크가 나갈지 오토펌프가 나갈지 그거는 저희가 장담 못해요.
<laughs> 네. 네.
근데 두 달 동안 다 쓰셨으니까 제가 잘못은 아니다고 생각하는데, 근데 어, 마음적으로는 좀 좋지는 않죠. 그래서 뭐 갈 때 탁송비라도 제가 해드리려고 합니다.
그렇죠.
네.
어, 역시, 역시.
이 반은 제가 중고로 드렸는데 너무 안 이쁘다고 새 걸로 사셨나 봐요.
네. 아, 새 걸로 그러니까 다 깨끗하네요.
새 걸로 육십만 원씩 샀대요. 육십만 원씩.
와.
비싸게 못 살라 비싸네. 제가 막 중고 바 줬거든요.
<laughs> 그, 네, 그러니까요.
근데 직원이 별로 안 좋아했다 그래서 해드리고 이제 다 끝났으니까 출고시키도록 하겠습니다.
음. 출고. 네. 네, 알겠습니다.
네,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